오늘은 유도 기술 중에 허벅다리 후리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한번, 아니, 아니, 제, 제가 허벅다리 후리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은 제 허벅다리 후리기를 하겠습니다. 해봐, 해봐, 예, 해봐. 자, 오늘 허벅다리 후리기, 어, 허, 허벅다리 후리기에 대해서 저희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배워보고 얘기를 해볼 건데, 많은 분들, 많은 분들이 익히기, 익히기를 이렇게 하시죠. 익히기를 이렇게 해서 연습, 연습을 하시는데, 자, 이, 이런 동작으로 들어가는 허벅다리가 어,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하는 이, 이렇게 돌아, 이렇게 스텝을 밟아서 뒤로 돌아서 들어가는 허벅다리가 초등학교 정도 수준에서 먹히지, 아마 국제대 올림픽이라든지 세계선수권이라든지 아시안게임을 한번 보시면 그런 어떤 상위 클래스의 선수들은 절대 시합 중에 이렇게 허벅다리를 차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어, 굳이 이런 상황이 온다고 한다면 사, 상, 만약에 상대방이 이제 지고 있을 경우 그냥 막 덥석 올 때, 상대방이 그냥 올 때 이걸 돌려서 이렇게 그냥 걷어 올리는 경우, 경우가 간혹 있긴 한데, 어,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 그 외에는 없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 지금 어떤 허벅다리 후리기에 대한 비효율적인 연습을 하고 계시고, 사실 허벅다리 후리기라는 기술이 굉장히 멋있고 또 어떤 일본의 유명 선수들, 뭐 이노우에 코세이라든지 이런 선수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들 하고 싶어 하는데, 어, 여러분들의 연습법 자체가, 익히기 자체가 여러분들이 허벅다리를 잘 할 수 없는 연습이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어떤 국가대표들이 쓰는, 아니면 국제대회에서 사용이 가능한 저만의 허벅다리 후리기에 대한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상대와, 상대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기울이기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대의 머리를 낮추고 기울이기를 해서 기술을 걸 거기 때문에 이 왼손을 내 상대, 상대 가슴기 잡은 손을 상대의 이 뒤통수를 누를, 효과적으로 누르기 위해서 내 팔을, 내 팔을, 내 무릎을, 무릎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울여 줍니다. 이렇게. 그 상태에서 내 허리 회전이 가미되면서 상대를 기울이게 되는데, 어, 첫 번째, 첫 번째 이제 하셔야 되는 동작이 뒷발이 빠지면서 뒷발이 빠지면서 상대 발을 이렇게 약간 상대 앞발을 살짝 찢어주는 동작이 들어갈 건데, 자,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 보통 보면 같은 체급이니까 상대가, 상대의 키가 본인과 비슷하겠죠. 그러면 상대의 기울이기가 키가 비슷하거나 혹은 큰다면 상대, 상대, 내 손이 상대의 뒤통수로 가서 상대를 기울이기가 조금 힘들겠죠. 그래서 상대의 키를 낮게 해주는 효과와 상대 유도는 중심 운동이죠. 유도, 유도는 중심 운동이기 때문에 상대의 중심을 흐트러뜨리는 두 가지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첫, 첫 번째 이제, 어, 허벅다리 후리기의 첫 번째 이제 단계로 지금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자, 이 동작만, 이 동, 사실 이 동작이 반이고 이 동작만 된다면, 된다면 왼 가슴이 잡은 손이 좀 이쪽으로, 가슴이 잡은 손이 상대 머리 뒤로 가서 누르고 내 오른손은 그대로 내 몸에 붙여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스텝은 어떻게 되냐? 이 내 오른발이 내 오른발이 자, 내 앞, 앞발을, 앞발이 상대방의 다리를 걷어내고 내 오른발이, 보통 많은 분들이 이 왼발을 그냥 따라가시는데 그냥 따라가시는 게 아니고 왼발을 넘어서 들어가줘야지 상대를, 상대를 더 효과적으로 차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찍고 이 오른발이 들어가는 이 힘으로 차야 된다. 네, 말씀드리면서 자, 어깨는 맺히고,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고 하고 싶었던 허벅다리, 뭐 선수들 사이에서는 뭐 허벅다리 이제 찍어차기라고 하는데 어, 허벅다리 찍어차기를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의뢰하는 이 익히기의 허벅다리가 실제로 시합에서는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찍어차기 허벅다리를 하고 싶다면 이런 찍어차기, 허벅다리 찍어차기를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 효율적인 거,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자, 왜, 왜 허벅다리 이렇게 찍어 차야 되냐? 왜 여러분들의 익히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허벅다리가 안 되냐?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연습을 할 때는 상대가 이렇게 아주 기술 좋게, 걸기 좋게 이 편안한 상태로 그냥 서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허벅다리 연습을 하는데, 자, 시합 때, 시합 때 같은 쪽이든 반대쪽이든 이 상황이, 이런 상대가 익히기 상태로 서 있는 이 상황이 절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그런 이렇게 오른발을 뒷발을 뒤로 돌려서 들어가는 허벅다리가 나오지 않는, 않는 건데요. 어, 보통 이제 제가 말한 이제 허벅다리는 어, 오른쪽 왼쪽 이제 상, 오른쪽 왼쪽 상대를 이제 잡았을 때 여기서 이제 업어치기를 시도하면 상대의 앞발에 이렇게 많이 걸리기 때문에 굳이 업어치기, 업어치기를 하기보다는 이 상대 앞발을 치워 주면서, 주면서 이렇게 허벅다리를 들어가는 게 보다 내가 상대를 편하게 맺힐 수 있는 효율적인 기술이 되는 건데, 어, 그 다음 상대가 이 오른팔로 밀고 있기 때문에 업어치기의 회전을 방해하죠. 자, 그렇죠. 자, 힘 좀. 자, 제가 말한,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기울이기를 굉장히 열심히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일본, 일본의 상위 클래스 선수들의 시합을 보면 계속 이 선수들이 계속 이렇게 팔을 움직이는 동작을 보실 수 있을 텐데, 어, 이 동작이 뭐냐면 이 선수가 계속 기울이기를 하려고, 기울이기를 하려고, 상대를 기울이는 동작을 만들려고, 만들려고 계속 이 기술을 try를 하는 건데, 뭐 한국 선수라든지 어떤 유럽 선수들의 시합을 보면 이런 동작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허벅다리 후리기를 통해서 아 진짜 제대로 된 기울이기가 뭔지, 그리고 기울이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어, 같이 느끼면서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 그리고 이제 주의하실 점, 허벅다리를, 허벅다리를 발기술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발로 상대를 들어 올려서 던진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발로 상대를 던지는 게 아니고 내가 기울이기로 상대 머리만 이렇게 자 낮춰준다면 발을 차지, 차지 않아도 발을 차지 않아도 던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말인 즉슨 무슨 말이냐면 내가 상대를 정말 멋지게 허벅다리를 걷어 올려서 공중에 붕 띄어서 차고 싶다면, 높이 띄우고 싶으면 싶을수록 상대를 더 많이 기울여줘야 보다 쉽게 허벅다리를 멋지게 찰 수 있다. 자, 왜냐하면 자, 자, 상대가, 상대가 이렇게 중심을 잡고 서 있는다면 상대의 체중이, 체중과 중심이 그대로 밑으로 있기 때문에 기울이기 안 한 상태에서 상대는 체중과 두 발이 다 실려있는 상태에서 발로만 어떻게 자, 발로만 어떻게 걷어 올릴 수 있겠어요? 자, 생각해보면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식으로 연습을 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상대를 쉽게 더 허벅다리 걸기로 던질 수 있냐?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상대를 기울여서 상대가, 상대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clears throat> 앞으로 숙여, 숙여진다는 거는 상대의 중심이 그만큼 이렇게 한 점에 집중된 게 아니고 상대의 중심이 그만큼 흐트러져 있는 벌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발을 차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기울이기 동작에 굉장히 초점을 맞춰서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이 말했던 기울이기가 왜 좋으냐, 아, 왜 필요하냐? 이 사람 머리가 이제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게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만 기울어져도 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가 실린다고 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상대가 이렇게 있는 상대는 중심을 잡기가 이제 쉬운데 내 손동작 기울이기로 인해 가지고 요 정도만 기울어져도 상대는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플러스 상대 힘, 체중까지의 힘이 밖에한테 전달되기 때문에 쉽게 넘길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연습 방법으로는 어, 연습을 하시면 던지려는 생각이 강해서, 어, 굉장히 다리 쪽으로 집중이 가실, 다리 쪽으로 집중이 갈 거기 때문에 우선은 다리를 차지 말고, 자, 첫 번째 이 중요한 이 발로, 발로 기울이는 동작이 되겠죠. 자, 발로 기울여주고, 발로 기울이, 아, 사전 동작, 사전 동작. 자, 사전, 자, 앞발 사전 동작 해주시고, 두 번째 기울이고 스텝 따라 들어가는 여기까지만 연습을 하시다가, 하시다가 이제 내가 아, 이 기울이기 동작이 굉장히 숙달됐다 그러면 그때 이제 다리까지 차서 이 던지는 동작을 던지는 동작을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저희 한판티비만의 허벅다리 이제 배워보셨는데, 어, 하다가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저희 유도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방송 한판티비 구독, 추천, 알람 쓰리터치 부탁드리고요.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 마시고 여러분의 쓰리터치가 저희 한판티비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